자, 사회 시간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제성장, 우리 지난 시간까지 우리나라 경제성장 모습들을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빠르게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하면서 다양하게 변한 우리 사회의 모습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뭐 사진도 찍고 통화도 하고 또 쇼핑도 하고 뭐 이런 모습을 본 할아버지가 신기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네요. 하이, 거참 조그만 전화기로 별걸 별걸 다 하는구나. 어, 현준이가 이 말을 듣고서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할아버지가 학교 다니실 때는 휴대폰이 없었나요? 어, 그때도 전화기라는 게 있었을까? 아니, 휴대폰이라는 게 있었을까? 이런 의문이 들었던 거죠. 자, 그러자 할아버지께서 대답을 하세요. 어, 할아버지가 학교에 다니던 시절엔 전화라고 하는 게 없었단다. 아니, 전화가 아예 없었다고 하네요. 어, 물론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있긴 있었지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만 쓸 수 있는 전화가 있었죠. 자, 현준이는 우리나라 경제가 급속도로 성장했다는 것을 학교에서 배웠죠. 그래서 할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경제가 성장함에 따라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이 달라진 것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사해 보기로 했어요. 자, 그럼 선생님과 함께 한번 전화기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자, 우리나라 전화가입자 수를 나타낸 통계를 살펴봤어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꾸준히 전화가입자 수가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대 들어서면서 휴대전화 가입자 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죠. 천구백구십 년도에만 해도 휴대전화 가입자 수는 팔만 명이었습니다. 전국에서요. 그러다가 이천칠 년 기준으로 네, 사천삼백만, 사천삼백만이 됐네요. 유선전화기 같은 경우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오백육십만 정도가 됐네요. 오백육십만 정도 됐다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천삼백이십칠만, 그리고 이천칠 년도에 이천삼백만입니다. 아, 요즘은 오히려 유선전화 가입자 수, 그러니까 일반 가정집 전화기 가입자 수가 줄어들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전화기의 역사를 한번 살펴볼게요. 천구백오십 년대 우리나라의 일반 전화기 가입자 수는 이천오백 명 정도였습니다. 휴대전화라는 건 당연히 있지도 않았고요. 전화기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버튼도 없고 다이얼도 없고 그렇죠. 자, 옆에 달려있는 저, 어, 레버라고 해야 되나요? 뭐라고 해야 되나요? 저거를 뱅글뱅글 돌리면은 전화 교환국으로 연, 연결이 됩니다. 그럼 사진에서 보고 계시죠?
자, 저, 전화 교환원들이 어, 해당 전화선끼리 플러그를 꽂아서 손으로 꽂아서 연결을 해주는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뭐 이런 전화기조차도 관공서나 일부 부자들의 전유물이었고요. 천구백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 다이얼식 전화기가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역시 전화기 가입자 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지만, 어, 전화를 연결해주는 방식도 사람이 손으로 연결해주는 방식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다이얼식 전화기가 발명이 되면서, 어, 발명? 발명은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은 우리나라에 도입이 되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슬슬 전화 교환원들도 자동으로 전화를 바꿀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천구백팔십 년대예요. 천구백팔십 년대 다이얼식 전화기에 이어서 드디어 버튼식 전화기, 일명 이걸 자동전화기라고 불렀습니다. 이 자동전화기가 도-, 도입이 되면서 더 이상 이제 전화는 사람이 아니라 기계가 자동으로 전화번호를 인식해서 연결해주는 방식이 정착이 되게 되었죠. 뭐 오늘날하고 비교하면은 좀 우습긴 하지만 그 당시에는 아, 획기적이었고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는 전화 가입자 수 천만 가구를 넘어섰다는 것을 기념하는 기념식이 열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집집마다 전화기가 한 대씩 설치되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도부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천구백구십 년대에 이제 무선 전화기라는 것이 등장을 합니다. 아, 휴대폰은 아니에요. 휴대폰은 아니고 일반 가정집 전화기입니다. 가정집 전화기인데 다만 이제 그 수화기라고 하죠. 저 수화기가 본체랑 연결되어 있는 줄이 없고 집 안에서, 집 안에서 수화기를 들고 돌아다닐 수 있었죠. 어, 뭐 일 층에 사는 사람들, 아파트 일 층 정도 같으면 현관문 앞 정도까지는, 어, 전화 연결이 됐었어요. 어, 그래서 어, 이런 무선 전화기 음, 당시로서는 획기적이었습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요. 자, 무선 호출기, 일명 삐삐라고 하는 것들이 보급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저게 뭐냐면요, 전화기는 아니지만, 어, 어떤 사람이 그 저 삐삐 무선 호출기에도 고유의 전화번호 같은 게 있어요. 그러면은 전화를 받고 싶은 사람이 그 무선 호출기 번호로 여-, 연락을 하면은, 어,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세요. 이, 이런 메시지가 나와요. 그러면은 전화번호를 버튼에서 눌러가지고, 어, 그렇게 하면은 저 액정, 조그만한 액정에, 어, 전화번호가 뜹니다. 그러면은 아, 그, 그 번호로 전화를 해달라는 얘기예요. 아무튼 저게 삐삐라는 겁니다. 저게 천구백구십 년대에 보급이 되었던 거예요.
자, 오늘날의 휴대폰과 그나마 비슷한 개념. 자, 휴대폰 같나요? 무선전화기 같나요? 자, 이 애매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요. 일명 시티폰이라고 하는 겁니다. 어, 삐삐 기능에다가 전화기 기능이 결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받지는 못합니다. 전화를 받는 방식은 무선 호출기 삐삐와 같은 방식이고, 다만 이제 전화를 걸 수는 있는데 공중전화기 근처에서 걸어야 합니다. 좀 공중전화기에서 멀리 떨어지면 전화를 걸 수가 없어요. 에이, 뭐 그게 무슨 <laughs> 휴대폰이에요 라고 하겠지만, 그 당시에는 이렇게 공중전화에 전화를 하기 위해서 줄을 길게 늘어선 모습을 흔하게 볼 수 있었기 때문에 나름 저 시티폰은 저걸 가지고 있는 사람은 부러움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답니다. 자, 그러다가 우리나라 휴대전화의 역사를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내 봤는데요. 일부 부유층들이 사용하던 팔십 년대 말 최초의 휴대전화로 시작이 되어서 오늘날의 휴대폰의 개념이 도입된 건 천구백구십칠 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일명 아마 여러분들은 폴더폰이라고 기억을 할 거예요. 피씨에스폰이라고 하는 것이 등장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일 인 일 휴대전화기 시대가 되었습니다. 휴대폰이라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것도 이때였고요. 당시에 휴대전화는 말 그대로 전화기입니다. 다른 기능은 크게 없었고요. 이제 문자 메시지 정도를 짧게 주고받는 수준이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천 년대에 들어서게 되면서 이제는 액정 화면에 칼라가 표시가 되기도 하고요. 카메라를 탑재한 휴대전화가 대중화가 되었습니다. 음, 그리고 생긴 거는 이제 스마트폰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스마트폰은 아니고, 음, 역시 주기능은 전화고 보조적으로 카메라, 그 다음에 휴대전화 자체에 내장이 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이용하는 수준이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날과 같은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나라에 언제부터 들어왔을까요? 네, 이천칠 년도부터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국내에 아이폰이 등, 수입이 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삼성도 스마트폰 사업에 뛰어들기 시작을 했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스마트폰은 이천칠 년도부터입니다. 오늘날에는요, 미국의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퓨리서치라고 하는 기관에서 이천십구 년 조사해본 결과에 의하면은 우리나라의 스마트폰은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어요. 자, 미국만 해도 이 스마트폰의 보급률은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대고요. 일본은 훨씬 더 낮아요. 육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구십오 퍼센트면 뭐 거의 다 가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아까 얘기했던 공중전화, 공중전화라는 게 아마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어, 공중전화를 살펴볼게요. 사진 속에 저 빨간색 공중전화가 우리나라 최초의 공중전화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천구백구십 년대만 하더라도 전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게 줄을 서는 것이 일반적인 풍경이었는데, 어, 그래서 공중전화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밤 늦은 시간이나 아침 이른 시간에 공중전화 부스로 뛰어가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자, 천구백구십 년 팔월 이십삼일자 한겨레 신문 기사예요. 공중전화를 사용하기 위해서 뒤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던 사람이 앞에 사람한테 아이고 너무 길게 하니까 좀 뒷사람한테 민폐다, 빨리 끊어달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그 말에 화가 나서 사람을 죽이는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공중전화를 사용하려던 사람이 앞사람이 너무 길게 쓰자 화가 나서 그 사람의 어, 귀하고 손가락을 물어뜯어서 상처를 입혔다고 하네요. 이런 사건들이 사실 잊을만 하면 한 번씩 튀어나오던 게 천구백구십 년대예요. 자, 오늘날에는 이런 공중전화를 거의 찾아보기도 어려울 정도인데요. 우리나라 공중전화기의 변화를 그럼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어때요? 우리나라 공중전화 아직도 있기는 있다고 하는데 기능이 어마어마하죠. 영상통화도 되고 문자도 되고요. 번역 서비스, 통역 서비스도 된다고 합니다. 자, 전화기와 함께 많은 변화를 가져온 건 텔레비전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 텔레비전 등록 대수가 점점 점점 증가하고 있는 그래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많이 늘어서 오천 대가 됐어요. 전국의 텔레비전 오천 대요. 자, 천구백칠십팔 년 기준 우리나라 텔레비전 등록 대수가 약 오천 대 정도였는데 오늘날에는 각 가정마다 채널 가지고 싸우기 싫어서 뭐 두 대 이상 보유하고 있는 집들도 꽤 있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저 상자처럼 생긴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 천구백팔십 년대 텔레비전의 모습입니다. 텔레비를 저기 어떻게 보냐고요? 문을 열고 봅니다. 이렇게 미닫이 문을 열면은 텔레비전을 볼 수가 있었어요. 선생님도 뭐 이 텔레비전으로 개구리 왕눈이, 은하철도 구구구 뭐 이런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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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사람 인증인가요? 암튼 자, 텔레비전 상자 한쪽 구석에 자세히 살펴보니 골드스타라고 써있네요. 금성사 텔레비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예요. 자, 오늘날의 이 금성사는 엘지전자가 됩니다. 자, 칼라 텔레비전은 그럼 언제 나왔냐? 천구백팔십 년도에 칼라 텔레비전이 도입이 되었어요. 자, 칼라 텔레비전이 도입이 되면서 이제 흑백으로만 보던 티비 화면을 칼라로 볼 수 있었죠. 자, 요 칼라 텔레비전은 삼성 제품이네요. 자, 로고가 좀 다르긴 한데 오늘날의 그 삼성 맞습니다. 자, 칼라 텔레비전이 나오면서 개구리 왕눈이의 모자가 빨간색이었다는 거를 <laughs> 선생님은 처음 알았답니다. 아, 너무, 어, 예, 옛날 생각이 나는데 <laughs> 천구백팔십 년대 우리나라 개인용 컴퓨터가 보급되기 시작했어요. 검정색 바탕에 녹색 글씨로 사용하는 컴퓨터였고요. 자, 데이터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카세트 테이프인데 그 카세트 테이프요, 그걸 썼습니다. 그나마 저렇게 카세트 테이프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도록 만든 컴퓨터는 고급형에 해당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날처럼 뭐 컴퓨터다 하면 딱 떠오르는 이미지 있죠? 어, 아닌가요? 어, 아무튼 저, 저렇게 생긴 컴퓨터는 자, 천구백구십 년대에 보급이 되기 시작한 삼팔육 컴퓨터라고 불렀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삼팔육이다, 사팔육이다 막 이랬고요. 저장 장치로는 플로피 디스크를 이용했는데 용량은 오백 킬로바이트요. 나중에 크기도 더 작아지고 용량이 무려 일 점 삼 메가바이트나 하는, 어, 그런 디스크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됐습니다. 뭐 요즘은 유에스비도 기본이 일 기가가 넘어가는데 어마어마하죠.
자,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칠일자 경향신문의 머릿기사예요. 해외여행이 가능한 나이가 오십 세 이상이었는데 사십오 세로 낮춘다. 그랬다가 다시 사십 세로 조정한다라는 뉴스가 일면 머릿기사로 나 있네요. 에? 뭐 그게 뭔 소리예요? 해외여행 자유화라뇨? 아, 천구백팔십 년대에는요, 오십 세 이상이, 이상의 국민이 당시로서는 굉장한 거금이었던 이백만 원을 일 년 동안 예치를 해야 해외여행이 가능했었습니다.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거를 사십 세로 낮추겠다 하는 뉴스 기사가 나온 게 천구백팔십칠 년이었다는 거죠. 천구백팔십구 년도가 되어서야 오늘날과 같이 해외여행에 대한 전면 자유화가 실시되었고요. 이후 해외여행객 수는 꾸준히 증가하여 이천십구 년에는 이천팔백만 명이 해외여행을 했다고 하네요. 물론 코로나로 인해서 작년부터 아직까지는, 어, 해외여행이 그렇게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하지요. 자, 오늘날의 우리나라는 해외여행객의 증가뿐만 아니라 이제는 문화 콘텐츠도 수출하면서 한류 열풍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어, 비티에스가 공연을 미국에서 했는데 공연장 입장을 하기 위해 한 일주일 전부터 저렇게 텐트를 치고 기다리고 지하철은 한글로 된 안내문이 나올, 나올 정도로 어, 굉장한 한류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뭐 영상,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 또 음악, 그리고 온라인 게임, 애니메이션 등에서도 이렇게 한류 열풍이 늘고 있고요. 매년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인의 관광객의 수도 늘어나고 있고 한국어와 한글을 배우려고 하는 외국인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좀 긴 시간 동안 어, 우리나라 사회의 변화 모습을 좀 살펴봤어요. 더 <laughs> 얘기할 게 많은데 너무 길면 또 지루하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하면 뭐 다양하게 변했다, 많이 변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특히나 텔레비전, 전화, 컴퓨터 등은 짧은 기간 동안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오늘날의 한류는 경제, 문화, 의료 등 다양한 영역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우리나라 경제가 빠르게 성장을 하면서 나타나게 된 문제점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